2020만 305 일용할양식소감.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28절까지. 요절 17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당시 공식적인 죄인으로 취급받던 세리와 창기들뿐만 아니라 스스로 의인이라고 자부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까지도 구원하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질문을 외면치 않으시고 대답하여 주십니다. 왜 죄인들과 함께 하는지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이해할 수 없었던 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고정관념과 이익에 매여 있었기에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과 생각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이 병들어 있는 죄인임을 깊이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문제가 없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내가 병들어 의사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길과 진리와 생명임을 다시 고백하고 철저히 이 길을 따라가는 은혜가 오늘 하루 가운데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